그렇지! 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 미니언 어, 블라인드 팩을 준비했는데 어, 이 블라인드 팩에 원래 일련 번호로 어, 구별이 가능했죠. 어떤 미니언이 나올지 구별이 가능했는데 이게 아마 한 달에 한 번씩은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번에 어, 팔 호, 자, 여기 보시면 에이 공삼공팔오, 어, 이게 팔 호가 바뀝니다. 제가 세 달 전에 샀을 때가 육오였는데 어, 지금 파는 거는 칠오 아니면은 팔오입니다. 그래서 이 팔 호 버전, 제 최신 버전이죠. 어, 최신 버전의 일련 번호, 이게 삼 번. 어, 삼 번은 어떤 미니언이 들어있는지 어, 일 번부터 쭉 있는데 어떤 게 나오는지 어, 제가 알려드리고 어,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실험, 실험을 해야 되겠죠. 진짜로 그 일련 번호가 같은 게 나오는지. 어, 그래서 제가 어, 이렇게 에이 십이 공팔 오 이 에스, 에이 십이 공팔 오 이 에스 이렇게 똑같은 두 제품을 어, 구해왔습니다. 어, 항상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. 팔 호 아니면 칠 호. 이게, 이게 버전이니까, 그 다음에 이게 요 앞에 있는 십이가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인가 있는데, 그 왜 십사 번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, 어, 이게 일련 번호입니다. 이걸로 구별을 하는 건데, 어, 한번 똑같은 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무비고! 자, 십이 번 첫 번째입니다. 자, 이렇게 했어. 이거는 버리고. 오, 자, 십이 번 첫 번째 미니언은 뱀파이어 미니언입니다. 예! 다른 십이 번에서도 뭐가 나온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발 똑같은 게 나와야 할 텐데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사지. 자, 이걸 꺼내고. 그렇지! 자, 이로써 어, 팔십오 버전 십이 번 미니언은 뱀파이어 미니언입니다. 짜란! 예, 이제는 이제 막 까도 되겠죠? 막 까서 여러분한테 일련 번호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어, 다음 미니언. 어, 다음 미니언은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. 십삼 번 미니언은 어떤 게 나올 것인가? 요시. 자, 십삼 번 미니언은 어, 원시인 미니언. 우가차차, 우가차차. 이렇게 원시인 미니언이 어, 두 마리가 되었습니다. 아, 꼬리가 아주 귀엽죠? 살랑살랑. 십삼 번은 원시인 미니언. 자, 다음은 삼 번, 삼 번 미니언입니다. 삼 번 미니언은 어떤 녀석일지.
자, 삼 번 미니언은 해적 미니언. 예, 귀여워. 어, 해적 미니언도 이렇게 두 마리가 되었습니다. 어, 뱀파이어만 세 마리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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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네 개의 미니언을 확인해봤습니다. 어, 십이 번, 그 다음에 십삼 번, 그 다음에 삼 번이었죠. 어, 잘 기억하시고 메모해서 가셔서 사시면, 어, 중복 없이 어, 원하시는 미니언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 녀석이 나와야 될 텐데 이 녀석 일련 번호를 빨리 알아내야 됩니다. 어, 열심히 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팔, 팔, 어, 이 밥을, 어, 알아내는 그 순간까지, 어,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, 어, 참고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